불교활동가 제22-01로 활동가 지원증서, 성명 자야라케도 스님, 진우 스님, 소속 캄보디아 불교센터. 이 스님은 캄보디아 국적의 수행자로서 2008년부터 지금까지 안산, 안양, 군포 지역에 거주하는 캄보디아 출신의 노동자들을 위해 캄보디아 불교센터를 개설하여 매주 법회를 열어 신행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였고, 법률 상담과 이주민 쉼터 운영을 함으로써 이주 노동자들의 한국 사회에서 차별과 불이익에 맞서 왔으며 캄보디아인들의 삶의 의욕을 잃지 않도록 북돋아주는 등 귀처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불교 활동가 지원 대상자로 선정하여 크나큰 존경심을 담아 지원금과 함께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2년 11월 30일 솔바람 대표 동출, 삼천사 총신도회장 이대법장, 붓다나라 대표 이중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꽃, 예. 아, 꽃은 나중에 가져가, 예, 꽃.
감사합니다.
화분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따 싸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단 두 분이 사진 한번 찍으시죠.
예. 그래요. 예.
예, 그거 펴시고. 예, 예.
필수 사진 한,
오케이. 증서 드시고, 예, 마스크 벗으시고.
마스크 잠깐, 예. 아, 스님 잘생기셨네.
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수상자분들 그냥 한 말씀씩, 짧게 한 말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진우 스님 모시겠습니다.
네, 저 한국말은 뭐 잘 안 돼가지고 좀 <laughs> 읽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림자로입니다. 법명은 진우라고 합니다. 오늘 큰 스님과 참가자 여러분 그리고 각국에서 오신 스님들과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 19회 불교활동가 지원금 대상자 되어서 더 기쁩니다. 동출 스님께 정말 고맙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외국에서 한국에 들어오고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일반인이 아닌 스님들이 더 어렵습니다. 직업도 없고 공부도 해야 하고 아르바이트나 탁발 같은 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한국 생활 힘든데도 어려운 자국민들과 불교 정체성을 생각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한국 분들과 한국 불교, 특히 스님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19회 불교 활동가 지원금을 받아서 우리에게 큰 힘과 큰 의미가 되고 어려운 이주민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군포 캄보디아 불교센터는 2008년 5월 25일부터 문을 열고 시작했습니다. 공간이 넓지 않고 좁습니다. 그런데 직장이 옮기고 아프고 문제가 있을 캄보디아 이주민 근로자들에게는 쉼터, 상담소, 정신치료, 모임 장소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평소 10명 이상의 갈 데가 없는 캄보디아 이주민들이 들어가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동출 큰 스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